네, 우리 당원 동지 여러분, 어, 오늘 일요일인데 이렇게 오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조원진 대표님께서 국내 정치의 그런 처절한 현실에 대해서 너무 간절하게 우리 국민들한테 호소를 드렸습니다. 정말로 대한민국 역사에서, 보수 정치의 역사에서 이렇게 우리 공화당처럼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일관되게 잘못된 좌파와 싸우면서 엄청난 보수 정치의 혁신과 대한민국의 정치개혁을 위해서 외쳐온 정당이 있는지 한번 우리 국민들께서 정말 잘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은 많이 알려지지 않았지만 어느 날 훗날 대한민국 정치가 정상화되고 대한민국이 우뚝 서는 날 우리 공화당의 이러한 투쟁들은 분명히 평가를 받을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우리 대한민국 망치고 있는 문재인 정권 퇴출하자! 네, 그 일, 일, 일반 시중에 무용도사라는 분이 그 사자성어를 가지고 이야기하는 걸 어, 많은 국민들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적두절두론이라고요. 적두절두론. 어떤 어, 새 모가지가 두, 두 개가 있는데 대가리가 하나는 빨간색이고 하나는 푸른색인가 그런데 이제 시대 정신은 빨간색 대가리를 잘라내서 대한민국에 붉은 기운이 있는 것을 없애고 우리 헌법을 수호하는 그런 정신으로 가야 된다는 것을 사자성어를 통해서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지금 대한민국 상공에 있는 붉은 기운들을 언제 거칠지 모르겠습니다만은 반드시 걷어내가지고 국가를 정상화해야 됩니다, 여러분. 대한민국 그 교수신문에서 지식인들 천 명을 대상으로 지난번에도 내가 언뜻 말씀을 드린 기억이 있는데 사자성어, 올해의 사자성어를 공명지조라는 것을 이렇게 선정을 했어요. 그런데 저는 안타까운 것이 이게 지금 대한민국의 좌와 우의 갈등으로 갈등을 그린 사회의 모습을 이야기하고 있는데 교수 지식인들이 그렇게 보면 안 됩니다. 어떻게 헌법을 파괴하는 세력과 헌법을 수호하려는 정의로운 세력을 같은 선상에 놓고 양비론으로 볼 수가 있어요. 공명지조론은 잘못된 겁니다. 저는 적두절두론이 맞다. 우리 지식인들이 이렇게 부패하고 썩었으니까 언론도 썩고 제대로 된 정론이 안 나오고 국민들이 헷갈려가지고 모든 게 지금 사회가 무너지고 있는 안타까운 현실인 것입니다. 우리 존경하는 당원 동지 여러분, 지금 국내 정치뿐만 아니고 지금 해외에 우리 대한민국을 보는 여러 가지 한반도 주변의 정세들이 엄청나게 흘러가고 있어요. 어, 오늘인가 문재인 씨가 아마 중국 일박 이일 간다고 그러죠? 내일 가나요?
그런데 지금 굉장히 중요한 때입니다. 거기 가가지고 과거에 뭐 이천십칠 년도에 합의한 삼불 정책에 더해가지고 뭐 사불 정책? 예? 사불 정책까지 하, 합의하고 오면 정말 큰일 나는 거예요. 제발 그러지 않길 바랍니다. 여러분 삼불 정책 아시죠? 사드 추가 배치하지 않는다. 미국의 미사일 방어 체제에 편입하지 않는다. 한미일 협력 체제를 군사 동맹 체제로 발전시키지 않는다. 거기에다가 미국이 요구하고 있는 중거리 미사일을 배치하지 않는다고 이런 거 합의하고 오면 대한민국의 안보는 끝장납니다, 여러분. 지금 그 그렇지 않아도 판문점 선언 그거 위헌의 여지가 많은 거 가지고 우리가 걱정하고 있는데, 지난번 판문점 선언 이후에 제가 알기로는 그거 통일외교통상위원회인가의 소위원회 국회에 그 비준을 받으려고 올라가서 그걸 토론하라고 했는데 아직도 거기에서 그냥 잠자고 있는, 국회의 그러한 유연성도 따지지 않고 국민의 의사도 묻지 않고 그냥 잠자고 있다고 그럽니다. 제가 알기로는 우리 당원 중에 한 분이 그 문제에 대해서 고소고발을 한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그 구일구 군사합의는 판문점 선언도 국회에 계류 중이고 지금 정당한 평가가 안 나왔는데 국무회의에서 갑자기 그걸 의결해가지고 국회의 동의가 필요 없다고 해서 판문점 다 열어주고 서울 상공 개방하고 그리고 무슨 훈련도 서로 통제하고 무기 구입하는 것까지 북한한테 관여를 해야 되는 이런 역적 문제를 가지고 대한민국을 난도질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우리 대한민국 헌법 육십 조는 분명히 이야기하고 있어요. 국가의 군사주권 상황에 대해서 외국과 협약을 체결하거나 무슨 합의서를 만들 때는 분명히 국회의 동의를 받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 국무회의를 의결하기 전에 법제처에서 유권 해석을 내놨는데 법제처에서는 그것이 문제없다고 유권 해석을 해서 국무회의에서 두드린 걸로 나와 있어요. 그런데 그 내용을 공개하라고, 정부 공개를 하라고 그렇게 이야기하는데도 이런저런 이유로 정부 공개를 하고 있지 않습니다. 떳떳하다 보면 왜 공부, 공개를 못하겠어요? 행정심판까지 하고 지금 저 그거에 대해서 내용을 공개해달라고 그러는데 우리 당의 당원이 이 문제를 제기하고 있습니다. 이 문제도 반드시 역적성이 있고 훗날 혹독한 평가를 받으리라고 봅니다. 제가 어제도 어제 저 광화문 연설에서 시간이 많지 않아서 잠깐밖에 말씀을 못 드렸습니다만은 지금 지난번 해리 해리스 대사도 대한민국 안보 문제에 대해서 심각한 우려를 했고 어, 국회의원들과 만난 자리에서 어, 주사파들이 저 문재인 씨 주변에 좀 있는 것 같다는 이야기부터 해서 간접적으로, 그리고 그 찰스 브라운 미 태평양 공군사령관 앞으로 김정은이가 북한의 아이씨비엠 만지면 군사 옵션이 가능하다부터 해서 린지 그램 트럼프 대통령과 가장 가까운 미국의 상원의원 분명히 이야기했잖아요. 김정은이가 똑바로 해야지 이제는 모든 것을 잃을 것이다.
지난번에 말씀하신 그레이엄 앨리슨 하버드 대학 교수 한국전쟁의 가능성 이야기하는 이런 시점입니다. 더군다나 트럼프 대통령이 물론 탄핵은 당했습니다마는 저 하원에서 앞으로 상원에서 통과될 확률은, 확률은 없습니다. 어, 지금 이, 지난 십이월 칠일 이후에 북한 문제에 대해서 일절 트윗을 안 하고 있어요. 그전에는 하루에 한 번씩 날리던 트윗을. 그래서 지금 여러 가지 이야기 중에서 김정은이가 이번에 잘못된 판단으로 마지막 한반도 문제를 잘못 건드리면은 한반도에는 엄청난 지금 전쟁의 회오리가 있을 것이다. 그래서 중국 공산당하고 경쟁을 합니다마는 그 문제만큼은 협의하려고 어제도 말씀드렸듯이 스티브 비건이라는 이제 국무부 부장관입니다. 중국에 가서 예정에 없던 일정을 중국에 끝마치고 지금 미국으로 돌아갔어요. 그러니까 문재인 정부가 북한 핵 문제라든지 이런 문제를 우리 문제인데 마치 남의 나라 문제인 것처럼 말이죠. 이렇게 국민들에게 소상히 보고도 안 하고 나라의 안보를 팔아먹고 있는 이 망국의 현실 앞에서 우리 국민들은 문재인 정권 퇴출을 위해서 끝까지 투쟁하자! 정말 큰일 났습니다. 우리 국민 여러분, 당원 동지 여러분, 대한민국이 떠나가는 소리가 이곳 국회의사당 앞에서 들리고 있어요. 정말로 이 나라를 지키기 위해서 우리 모두가 힘을 합쳐서 썩어빠진 국회 믿지 말고 우리 국민들이 우리 공화당처럼 의롭게 의봉처럼 투쟁하는 이런 세력들과 함께 대한민국을 지키는 행렬에 다 같이 동참하자!
동참하자! 동참하자! 동참하자!
우리 조원진 대표님 연일 국회 차가운 텐트에서 지금 노숙하면서 그나마 대한민국의 의로운 목소리를 전파하려고 그러는데 이 썩어빠진 언론들 제대로 보도하지 않고 있습니다. 이것이 얼마나 잘못된 현실입니까? 우리 당원 동지 여러분들, 그리고 해외동포 여러분들, 이런 현실에 대해서 고발하고 한 사람이라도 더 우리 국민들과 함께 잘못된 이 대한민국을 바로잡기 위해서 다 함께 투쟁하죠!
투쟁하자! 투쟁하자! 투쟁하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